잔발이 전부, 잔발이 전부. 안녕하세요, 루어어택 루어방의 정주목입니다.
예, 저는 용인에서 온 신기섭입니다.
신기섭 씨와 함께 광려천을 찾았습니다.
처음 와봅니다.
저도 광려천 최상류는 처음 와봤습니다. 오늘 광려천 상류로 온 이유가요, 가게 손님이 오셔가지고 종프로님 정말 고기 눈앞에 큰 게 있는데 안 물더라, 못 낚았다, 좀 맑은 물에서 어떻게 공략하는지 한번 보여달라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근데 일단 분위기를 봤을 때 너무 조용합니다. 너무 조용한데 일단 요 보가 있고요, 이 광려천이잖아요. 한마디로 이게 천은 상류에서 물이 흐르다 보면 중간중간 보가 있습니다. 그 보 쪽에 갇힌 물고기인 것 같아요. 약간 물이 고이면서. 일단은 한번 낚시를 하면서 어떤 배스인지 한번 풀어가 볼게요. 굉장히 예민하다는 말을 들어서 카이젤하고 탑워터를 준비했습니다.
저는 spinnerbait, 그리고 카이질인데 정프로보다 조금 더 가볍게
용인에서 온 신기섭 씨가 오늘 5마리 잡을 수 있을지. 5마리 잡으면 돼. 우리는 둘이서 5마리 잡으면 돼.
짜치 잡을 수 있어요.
여기가 수심 한 1.5m 되네. 오, 왔다! 아, 바로 올 줄 알았어. 그 사이즈가 굉장히 작습니다. 분명히 큰 게 떠댕긴다고 했는데 큰 게 안 보이는데. 아침이라서 그런가? 아, 낚으려는 낚시를 하면 안 되는데. 원래 이런 보 쪽에 물받침 보에 고기가 엄청 많아요. 오! 오, 바로 bite bite bite. 아, 사이즈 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역시 이런 데는 무조건 물방고기 봐야지. 자, 사이즈가 작지만 한 수 추가했습니다. 자, 이런 사이즈는 시간이 없어요. 빠르게 진행할게요. 자, 탑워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고기가 엄청 많아. 농담 아니고. 우와, 물고기도 이름 많은 것도 오랜만에 보네. 됐어. 우와. 자, 탑워터입니다. 흐름물에 베이트 피시 먹이 활동하는 배스, 갇혀있는 배스죠. 근데 얘들 좀 작은 것 같긴 한데. 오! 아! 왔다! 아, 빠졌다! 걸었어! 걸었어! 이번에 걸었어! <laughs> <laughs> 꺽진가요? 아까 카이저를 낚은 것보다 되지 않은데 한 마리 더 추가했습니다. 두 마리째 했습니다. 자나키스요. 딱 올라와서 공격을 한 거죠. 올라와서. 아, 귀엽다. 분명 큰 배스가 보인다는데 이 반대편인가? 여기가 아닌가벼. 저 상류 쪽이 더 나을 것 같아. 왜냐면 상류 쪽에서는 제가 아까 먹이 활동 봤을 때는 3자 이상 이렇게 작은 게 아니었어. 눈만 붙었어. 눈만. 커도 있잖아요. 커도 있자. 근데 분명히 섞여 있을 거예요. 사이즈 괜찮은데 공격을 안 하니까 방법이 없죠. 물지 않는데 억지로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탑워터 여기까지. 사이즈 안 나와. 차라리 이 앞에 브레이크 라인을 카이젤로 넣을게요. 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laughs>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근데 확실히 탑워터보다는 카이젤이 더 빠르대요. 고기가 많이 떠 있어요 지금.
정프로 잡기는 잘 잡아요, 역시. 하지만 저는 인정할 수 없습니다. 왜냐면 사이즈가 너무 작기 때문이죠.
딱 던져. 홀링을 해. 달달달달달 흔들어. 그럼 뭐가 딱 가지고 들어가. 그런 거에 낚으면 돼. 왔어. 오케이. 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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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재미없어. <laughs> 손맛을 보러 오시는 분들 스피닝 라이트 때 작은 거 쓰면 엄청 나오겠다. 잔바리 천구, 잔바리 천구, 잔바리 천구, 잔바리 천구.
1.2m짜리 제가 좋아하는 크랑크 왔대요. 사이즈가 너무 작아요. 안 돼요. 아, 저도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 잡는 겁니다. 자, 카이젤 한번 더 줘보겠습니다.
왔어요. 넣자마자 여보세요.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이런 애들이. 야, 빵은 좋다. 봐요, 봐요. 이런 애들. 아우. 프로도 저쪽에서 잡는 거 보니까 사이즈가 작고, 저도 여기서 지금 카이젤로 작은 거 쓰니까 와우, 작은 것만 계속 물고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한 마리만 더 확인해보고. 빵은 진짜 무슨 붕어빵이다, 붕어빵 진짜. 이쪽만 해도 뭐 이렇게 빵이 좋아? 뭘 먹었길래?
하지만 사이즈 작다라는 거.
아. <laughs> 지금 이건 16분의 1온스 지그 헤드에 스트레이트 웜인데, 어차피 이거는 카이젤용으로 하니까 목을 땄어요. 그래서 16분의 1보다 좀 더 가볍습니다. 예, 한번 더 큰 거 낚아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가보겠습니다.
덜말 재수없어.
아, 재수없어. <laughs> 재수없어.
여기 한 마리 있다. 여기 큰 거 있다. 큰 거 있다. 처지지 말자. 처지지 말자.
아, 입질 온다. 작다. 이거 좀 된다. 빨리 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예, 아, 지금 여기 <laughs> 이 앞에 홈통이 있는데 옮겨가지고 은폐은폐해서 정프로랑 조용히 들어가가지고 꺼내는 것도 조용히 꺼냈습니다.
근데 눈앞에 큰 게 있어, 진짜.
있나?
진짜 사자 가까이 있다. 몇 마리 있다. 세 마리, 네 마리 있다, 이거.
얘가 물기 전에 사자가 물어야 되는데.
자, 더 큰 거 한번 낚아보다 하죠.
예, 더 큰 거 한번 낚아보죠.
가시죠.
아, 화이팅 화이팅.
괜찮다, 사이즈 괜찮다. 으아! 털렸다.
사자 아니다.
우와, 사자.
사자인 것 같은데.
아, 씨.
영상에 찍혔겠지?
사이즈 괜찮아, 사이즈 괜찮아. 털렸다. 와.
와, 여기까지 들어오죠. 제가 뒤로 빠지니까 작은 배스라도 지금 연안에서 조금씩. 와, 사자 아이가? 사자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영상에 찍혔겠지? 봐봐요. 지금 봐봐요. 보셨죠? 지금 이렇게 연안에서 많이 떨어져서, 이렇게 많이 떨어져서 하니까 지금 발 앞에서 물었어요. 발 앞에서. 이 앞에서. 앞에서 문 거를 지금 꺼내는 것도 그냥 바로 꺼냈습니다. 강제 집행. 스핑이 ML대에 64085에 쇼크리더 8LB. 이게 O자도 거의 강제 집행하는 거거든요.
8시 반이랍니다. 이제 철수해야 됩니다. 이제 9시 반에 오픈이라서, 그래서 우리 가게에서 해서 밟으면 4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아, 털렸어, 씨. 오늘 사이즈 제일 좋은 거 털렸어, 씨. 바보 같은 게. 아, 저쪽 공략도 못했는데 저쪽 직벽도 쳐야 되는데, 씨. 아, 6시간까지만 직벽 한번 던지고 갈까요? 아, 왔다. 왔다. 사이즈 좋다. 아, 깜빡이다. 와, 놀래. 깎고. 좋습니다. 자, 사이즈 작지만 하나 추가했습니다. 아, 근데 여기가 포인트 훨씬 좋습니다. 그러니까 저 보에 약간 발판 편한 것도 있고, 솔직히 약간 해역됐어. 물이 흐르고 해서 아, 좀 큰 게 움직이지 않을까 해서 움직였는데 물이 빠진 상태라서 그런지 아, 예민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포인트 올라와서 홈통 쪽 오니까 와, 눈앞에 큰 게 있어요. 아, 근데 해가 떠가지고 너무 아쉽네. 아, 시간이 없어. 더 큰 걸 한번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빠셔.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오면 포인트 더 좋아요. 그런데 지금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낚시는 확률 싸움입니다. 여기서 큰 걸 낚으려고 시간 끌면 많이 끌 것 같아가지고 아까 제가 놓쳤던 거 거기로 가서 한번 낚시해 볼게요. 거기가 큰 걸 보았고 브레이크 라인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승부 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놓친 곳인데 이 앞쪽 브레이크 라인이 육아로 보입니다. 자, 16번 이런 스카이제 1인치 카이제 옆으로 꼽아서 한번 공략해 볼게요.
왔다! 오케이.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아. 자, 카이젤로 한 마리 더 낚았습니다. 아, 아까 여기서 큰 걸 털리고 나서, 아, 저 직벽쪽까지 들어갔다가 다시 나왔어요. 왜냐면 저쪽에도 포인트 괜찮아요. 근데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 가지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아침에 제가 보 쪽에서 낚시를 하면서 시간을 많이 끌었어요. 그리고 작은 배스들을 막 눈에 보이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 <laughs> 너무 신나서 조금 낚시를 좀 오래 하다 보니까 요 포인트로 이동해서 들어올 때 보니까 사이즈 괜찮은 배스들이 진짜로 한 4자급은 한 3, 4마리 봤고요. 3자급은 진짜 많았습니다. 그런데 물론 우리가 들어와서 기세백님이 잡아서 고기가 빠진 것도 있겠지만은 일단은 안개가 그쳤습니다. 안개가 그치면서 조금 이제 날씨가 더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고기들이 좀 더 뒤로 빠지고 예민해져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만약 혹시나 여기 오신 분들 있으면 이쪽으로 먼저 오시긴 할 것 같아요. 아침에 탑워터 치고 이러면 아, 사이즈 괜찮은 거 한 마리쯤은 낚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